지구와 환경을 사랑하는 감탄 마을이어서 우리 2기의 주제는 이렇게 환경 기념일과 관련된 그리고 탄소 중립을 줄이기 위한 그런 기후 행동을 위한 보드게임 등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환경과 관련된 공간도 탐방해보고 알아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세 팀이 만든 보드게임 즐겁게 즐겨주시고 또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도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경기념일을 알리기 위해 캠페인 게임으로 직접 카드를 만들고 아이디어를 모아 환경지킴이 1+1 메모리 게임을 기획했습니다. 이 게임에서 우승하고 싶다면 카드의 위치를 잘 기억하는 게 가장 중요한 팁입니다. 이 게임은 환경기념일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환경에 대한 관심도 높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저희는 이 게임을 앞으로 우리 주변에서도 즐겁게 활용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과 나눌 예정입니다.
이 보드게임은 우리가 지구를 지키고 탄소 중립을 실천하자는 뜻을 담아 만들었습니다. 카드에 들어간 그림, 글자, 제목까지 모두 팀원들이 아이디어를 나누고 직접 만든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속도와 정확성이 중요합니다. 빠르게 확인하는 관찰력과 물건의 이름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탄소 중립을 위한 물건들을 자연스럽게 알 수 있다는 점이 이 보드게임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 게임은 선물입니다라는 기존 게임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만들었고, 우리 마을의 이름인 감탄치평마을에서 이름을 따와서 만든 감탄합니다 게임입니다. 카드에는 지구를 지키는 행동, 그리고 지구를 아프게 하는 행동이 그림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그림은 모두 저희가 직접 생각하고 손으로 그린 것입니다. 저희는 이 보드게임을 통해 어른들과 친구들에게 지구를 위한 행동이 어떤 것인지 자연스럽게 알리고 싶었습니다. 이 게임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심리전과 포커페이스가 중요한 전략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인사를 나누고 보드게임 설명 리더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개. 하나. 에코백.
손수건. 가진 거 없다.
지금 한참 하고 계시죠?
와, 1점이었는데.
감사합니다. 오케이.
도전합시다. 거북이를 찾아라.
거북이 두 개나 있어.
몇 개가 있는가?
두 개. 세 개.
우리 친구들이 만들어준 게임 세 가지에 말 그대로 감탄했습니다. 중학교 학생 친구들이 물론 개발을 했지만 풀어보는 방식에서는 다양한 세대와 연령층이 함께 해볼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아서 더없이 좋았고, 우리 친구들이 그 게임의 현장에서 설명하고 진행하는 것까지 함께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너무 재밌었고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 치평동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좀 서구의 18개 동 그리고 광주 전체로 좀 확산할 수 있겠다. 우리가 자원순환하자 이런 것들이 그냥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선언적으로 이렇게 그쳤는데 재미있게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우리 아이들과 또 우리 어른들이 함께 지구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이 게임의 경진대회를 한번 해보면 어떻겠는가 이런 생각도 문득 들었어요. 물론 거기에 따르면 이제 예산이 좀 들어가겠죠. 감탄마을에서부터 환경의 심각성 이런 것을 전파하는 이런 게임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만들면은 좀 더 낫지 않을까.
환경 교육을 이렇게 시키면 본인들에게 어떤 책임감, 의무 이런 것만 따르잖아요. 근데 이거는 재미를 함께 할 수 있어서 이제껏 접했던 환경 교육하고는 조금 다른 차원의 접근이어서 굉장히 좋게 봤고요.
저도 오늘 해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1학년들이 이렇게까지 환경에 대해서 잘 알고 있구나. 그래서 진짜 감탄을 했습니다.
이 활동을 참여한 후에 너무 재밌었고 환경을 지킬 수 있는 물건들을 알게 되어서 너무 좋았어요.
환경기념일 등 많은 것을 알아가서 좋았고 사람을 대하는 법도 조금은 배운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제가 직접 그리고 쓰고 오리고 하면서 직접 만든 게임을 발표하고 마을 어른들과 함께 게임도 하고 하면서 뿌듯하고 너무 재미있었고요.
처음으로 어른들 앞에서 발표를 해보니 재미있었고 뿌듯했습니다.